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우리 십이월 십삼일 날, 예, 보건복지부 장관이, 예, 중앙보육정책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우리가 가정과 어린이집에서의 영유아 보육의 질적 도약을 실현하기 위해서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을, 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 선생님들이 뉴스를 통해서 다 접했고요. 또 정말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예, 궁금한 선생님들은 아마 보건복지부, 어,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아마 다 한 번씩, 어, 좀 살펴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에 이게 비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목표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중점 전략과 과제는 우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은, 예, 사실은 저희가 제일 차, 에, 새싹 플랜이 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새싹 플랜이 만들어서 이건 이천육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 어, 우리가 얘기하는 제일 차 새싹 플랜이 우리가, 어, 세워졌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사랑 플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이 차, 어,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어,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우리가 제삼 차, 어, 우리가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제삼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우리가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삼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의 비전, 우리 혹시 기억하고 계세요? 네, 우리가 제삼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에서는, 어, 영유아의 행복한, 예, 성장을 위해서 함께하는 사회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비전을 우리가, 어, 가지고, 어, 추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네 개의 어떤 전략이 있었죠. 우리가 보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또 보육 체계도 개편하고, 보육 서비스의 어떤 품질을 향상시키고, 또 부모 양육 지원을 확대하겠다라는 그런 네 개 분야의 어떤 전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네 개의 추진 과제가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제사 차에서는 우리가 비전이 어떤 비전인가 보면 보육과 양육 서비스의 질적 도약으로 모든 영유아의 행복한 성장을 좀 뒷받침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보육하고, 어, 양육 서비스의 질을 조금 더 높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그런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뒷받침을 하겠다는 그 비전을, 예, 가지고 어떤 목표를 설정을 했냐 하면요. 우리 영유아의 성장과 우리가 발달을 시기별로, 어, 최적으로, 예, 국가가 지원해 주는 것을 좀 강화하겠다. 또 미래에 대응할 수 있는 우리가 질 높은, 예, 보육 환경을 좀 조성을 하고, 또 모든 영유아에게 격차 없는 평등한 그런 출발선을 보장을 하겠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사 대 중점 전략과, 예, 그 다음에 열여섯 개 주요 과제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예, 우리가 중점 전략은 첫 번째, 예, 종합적인 양육 지원을 강화하겠다.
또 두 번째는 영유아 중심의 서비스의 질을 좀 높이겠다. 세 번째는 보육교직원의 전문성 제고와 역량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정적인 보육 서비스의 기반을 구축하겠다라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주요 과제를 보면요, 예, 종합적인 양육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예, 우리가 얘기하는 부모 급여를 예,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영아기의 양육 비용을 좀 절감시키겠고, 그다음에 종합적인 육아 지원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또 맞춤형 양육 정보 제공으로 인해서 부모님들의 양육 역량을 강화하겠다. 또 육아 건강과 상담 서비스 지원을 강화하겠다. 아, 이게 주요 과제입니다. 두 번째, 영유아 중심의 보육 서비스의 질을 높이겠다. 그래서 과제로는 어떤 것들이 설정이 됐냐 하면 우리가 보육의 최적의 환경을 조성을 하고, 또 어린이집의 품질관리 체계를 개편을 하고, 또 영유아의 건강한 성장 발달 지원을 하고, 또 영유아의 권리 존중을 확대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놀이 중심의 보육과정을 좀 더 내실화하겠다. 원래 지금 현재 우리가 놀이 중심 보육과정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좀 더 내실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세 번째, 보육교직원의 전문성 제고와 역량을 강화하겠다 라게 해서 주요 과제는 이 보육교직원의 양성체계, 자격체계를 고도화하고, 또 보육교직원의 전문성 역량을 강화하고, 또 전문 역량들이 있습니다. 보수교육을 통해서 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달리하겠죠. 그리고 보육교직원의 권익보호라든가 환경 조성을 마련하겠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 보육교직의 근무 환경, 어, 그 다음에 처우, 이런 것들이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것들을 좀 더 합리적으로 어, 개선하겠다라는 겁니다. 안정적인 보육 서비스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어린이집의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지원 체계를 마련을 하고, 또 공공보육을 좀 더 확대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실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인구 구조의 어떤 변화가 지금 우리가 오고 있잖아요. 이런 변화에 따라서 예, 보육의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보육 사각지대를 좀 더 어, 나오지 않도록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전달체계라든가 그 다음에 시스템 홍보를 좀 고도화하겠다라는 그런 어, 우리가 비전과 목표와 전략과 주요 과제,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 방향은요. 예, 우리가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의 기본 방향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부모도 어린이집도 어, 모두 포함이 되는 바로 영유아입니다. 그래서 영유아의 성장 발달 예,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시기별로 영아기, 유아기 시기별로 어, 아이들이 잘 발달할 수 있도록 최적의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보육 서비스 기반을 좀 더 공고화하겠다. 그래서 영아에게는 우리가 가정에서 양육되는 어, 그런 영아에게는 에, 가정 양육의 어떤 종합적인 지원 체계를 좀 구축하겠다. 그래서 체감도 높은 서비스를 좀 더 어, 제공을 하고, 또 유아인 경우에는 이 교사의 어떤 전문 역량을 좀 더 강화하고 예, 품질 관리 체계를 개편을 해서 우리가 돌봄과 교육의 기능을 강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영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가정 양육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어질 수 있죠. 그래서 종합적인 양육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토탈 케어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 급여를 도입을 하고, 그래서 양육비를 절감을 시키고, 어, 부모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그다음에 육아라든가 상담 서비스 어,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서 어, 부모님들의 양육 역량을 좀 더 강화시키겠다, 높이겠다라는 겁니다. 또 시간제 보육을 우리가 시행을 해서 시간제 보육 서비스를 좀 더 확대하고 예, 종합적인 육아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겁니다. 또 유아인 경우에는 유아인 경우에는 예, 어린이집에서 어, 보호와 교육, 어, 어린이집에서 교육, 예, 이 모든 것들이 예, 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케어와 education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보육이라든가 보육과정 또 상호작 중심의 예, 품질관리의 체계가 마련될 수 있도록 개편하겠다라는 거예요. 또 컨설턴트를 양성을 해서 놀이 중심의 보육과정이 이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실화하고, 그다음에 취약아동, 우리가 장애라든가 또 경계성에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맞춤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고, 예, 교사의 어떤 전문 역량도 강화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기반을 강화를 해서 어, 우리가 안정적이고 효율적이고 어, 그런 어린이집 운영이 이, 이루어질 수 있는 체계를 마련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보육이 좀 더 확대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보육의 기능이 강화되고 전달 체계가 정비되는 그런 어떤 기본 방향이 지금 제사 차 예, 중장기 예, 보육 기본 계획의 예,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유아를 토탈 케어를 하겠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어, 양육이 되어지는, 가정 양육이 되어지는 영유아, 또 어린이집에 와서 어, 우리가 어, 하루 종일 생활하고 되는 이 아이들 모두에게 예, 토탈 케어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양육이 되어지는 그 가정 양육의 대상자인 영유아에게는 예, 아이돌보미 서비스라든가 시간제 보육 서비스, 그 다음에 가족 품앗이 서비스, 그 다음에 지자체 예, 통합사례 관리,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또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와서 생활하는 영유아에게는 어, 급식지원센터라든가 또 친환경 농산물 안전성 센터라든가 어린이집 안전공제를 통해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또 보건소라든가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든가 그다음에 건강정보기관과 협력을 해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시도 문화예술진흥원이라든가 특별활동 제공기관과 협력을 해서 아이들이 문화적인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성장하고 발달시켜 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 건강가정지원센터라든가 다문화가정지원센터라든가 공동육아 우리가 나눔터라든가 이렇게 해서 협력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그 지원을 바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어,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예, 서비스를 예, 우리가 지원을 해주고 연계를 해준다라고 우리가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일이 예, 이제 좀 더 어, 좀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실행이 되면 현재랑 제삼 차 때랑 그다음 제사 차 때랑 어떻게 달라지느냐, 예, 종합적인 양육 지원이 강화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부모 급여가 지급이 되죠. 그래서 영세에게는 백만 원, 우리가 만 일 세에게는 어, 오십만 원. 그래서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끝나는 우리가 이십칠 년도에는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고요. 시간제 보육 이용률도 우리가 십 퍼센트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지역거점 양육지원 어린이집이 육성이 돼서 지금은 올해는 시범사업을 했는데 이십칠 년도까지는 이백 개소 어, 우리가 거점 어린이집을 육성하겠다라는 거죠. 또 부모교육 실시 인원을 훨씬 더 많이 늘린다는 거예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좀 더 확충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백이십칠 개, 약 백삼십 개소입니다. 이게 예, 우리가 없는 그런 우리가 어, 어, 지자체에는 어, 좀 더 어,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어, 설립이 될 수 있도록 확대하겠다라는 거고요. 또 영유아 중심의 보육 서비스의 어떤 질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교사 대 아동 비율을 개선을 하겠다라는 거. 이건 구체적인 거는 아직 어, 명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교사 대 아동 비율을 좀 더 어, 줄이겠다. 그래서 아이들이 질 높은 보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또 어린이집 평가 체계를 개편을 하겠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한국보육진흥원에서 예, 관찰자가 나와서 A, B, C, D 등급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개편을 해서 이제는 질 중심의 지표가 우리가 개편이 되고, 그리고 이 평가를 하는 이 평가자들은 부모도 들어가고 예, 교직원도 참여하는 그런 평가가 이루어지겠다. 그래서 부모에게 또 알 권리를 제공하겠다라는 거예요. 장애아 보육 인프라를 강화를 해서 어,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장애 통합 어린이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어, 지속적으로 늘어나겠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보육교직원의 전문성 제고와 또 우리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보육교사 양성 체계를 개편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우리가 학점제입니다. 근데 이제 개편안이 마련이 되면 이제 뭐 학과 중심으로 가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저희는 조금 더 이제 살펴봐야 될 일이고요. 그다음에 보수교육이라든가 또 자격 기준을 좀 더 개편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보수교육은 어, 대면 교육의 집합교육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 년 주기로 보수교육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교과목을 좀 개편을 하겠다. 지금 우리가 보수교육 교과목이 이천십육 년도에 이게 개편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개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보수교육을 받는 거를 우리가 효율적으로, 예, 효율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수시로 또 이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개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연장반 교사라든가 보조교사라든가 그 다음에 대체교사를 좀 더 많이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보육교사의 처우, 우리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관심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했습니다. 국공립과 민간과 가정과 가정, 굉장히 많은 이 보수라든가 처우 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런 것들을 어, 시설 간의 이 격차를 좀 더 완화하겠다라는 겁니다. 또 안정적인 보육 서비스 기반 구축을 통해서 공공보육 이용률을 좀 확대를 해서 현재는 예, 올해 이십이 년도 우리가 시월 기준으로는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십칠 년도까지는 오십 퍼센트 확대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표준 보육 비용을 좀 더 고도화하겠다. 현재는 우리가 보육료를 어, 현실화하지 못했거든요. 예, 그리고 이 보육료를 삼 년 주기로 산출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십칠 년도 이때까지는 이제 해마다, 예, 해마다 우리가 매년, 예, 표준 보육 비용의 단가를 이제 조정하겠다라는 거고요. 어, 보육 취약 지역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얘기하는 좀 취약한 지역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농어촌이 지금 바로 취약한 그런 어떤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는 이십칠 년까지는 보육 취약 지역을 선정을 다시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 통합, 어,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래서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이 예, 실행이 되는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칠 년도까지는 이렇게 지금 변화되었다, 변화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에 어떤 비전이 있는지, 또 우리 선생님들이 어떤 목표가 있는지, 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중점 추진 전략, 그 다음에 과제, 예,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우리 알아봤습니다. 예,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종합적인 우리가 얘기하는 중점, 우리가 과제가 전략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주요 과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어, 우리 세분 추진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어, 이 시간에 제가 어, 사 대 전략과 어, 우리 십육 대 주요 과제를 다 설명을 하려고 보면 한 시간이 더 넘게 제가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주요 전략별로 어, 어떤 과제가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제가 나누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제사 차 중장기 보육 기본 계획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보셨죠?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한테 세부적으로 추진 전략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